숨을 깊이 들이쉽니다. 그리고 부드럽게 내쉽니다. 고요한 새벽 공기 속에서 내 마음도 가만히 가라앉습니다. 왜 많은 이들이 새벽을 택해 수행할까요? 새벽은 천지 만물이 깨어나는 시간입니다. 우리의 정신도 맑아져 기도와 수행이 깊이 스며들기 좋은 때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진각종에서는 이른 새벽의 정진을 개명정진이라 부릅니다. 정해진 시간, 정해진 마음, 삶 전체를 수행으로 이끄는 실천입니다. 회당 대종사께서는 하루의 행복은 새벽 정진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기도로 하루를 여는 일, 그 짧은 습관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. 이제 함께 정진해 봅니다. 편안히 앉아 등은 곧게, 어깨는 지그시 내려놓습니다. 손을 가슴 앞에 모읍니다. 오른손 엄지와 왼손 중지를 맞닿게 하여 금강지권을 맺어봅니다. 이 결의는 진리와 나를 하나로 잇는 다짐입니다. 꼭 심인당에서만 계명정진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가정에서, 일상 속에서도 정해진 시간 동안 진언을 염송하면 그것이 수행이 됩니다. 중요한 건 내가 정한 시간만큼은 끝까지 지키는 마음입니다.
이제 진언을 함께 염송해 봅니다. 옴마니 반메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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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옴마니 반메훔. 새벽의 고요한 시간, 그 안에서 나를 만나는 정진. 그 하루가 쌓여 삶이 조금씩 서서히 맑아집니다.